자식이 해준 게 없다는 말이 목 끝까지 올라올 때. 오늘의 이야기는 사위성 근처 언덕 마을의 저녁빛 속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 마을에는 세나카라는 이름의 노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세나카는 젊은 날 내내 수레를 끌며 장터와 마을을 오가며 아이들을 먹이고 공부시키며 살아왔습니다. 이제 아이들은 모두 장가와 시집을 가 각자의 집을 꾸리고 살고 있었습니다. 집 안에는 예전처럼 아이들 웃음소리가 울리지 않았고 해가 지면 등잔불 아래 세나카 혼자만 남곤 했습니다. 요즘 세나카는 이웃의 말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자주 쓰라렸습니다. 우리 아들은 집을 하나 장만해줬지. 우리 딸은 달마다 돈을 꼬박꼬박 보내온다네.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세나카의 가슴 속에서는 한 문장이 목 끝까지 차올랐습니다. 자식들이 해준 게 뭐가 있나 하는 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말은 쉽게 입 밖으로 나오지 못하고 속에서만 맴돌았습니다. 어느 날 큰아들이 손주와 함께 오랜만에 집을 찾아왔습니다. 아들은 장터에서 산 과일과 쌀자루 하나를 들고 들어왔습니다. 손주는 마당을 뛰놀며 신이 났고 세나카는 그 모습을 보며 잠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아들이 해가 지기 전 다시 장터로 가야 한다고 서둘러 일어났을 때 그의 가슴 속에서는 또다시 익숙한 말이 치밀어 올랐습니다. 남들처럼 나 좀 편하게 살게 해줄 생각은 없는 거냐. 그는 그 말을 거의 뱉을 뻔했다가 간신히 삼켰습니다. 대신 입에서는 이런 말이 나왔습니다. 벌이가 시원치 않으니 이 정도밖에 못 가져오는 거겠지. 아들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다가 억지 미소가 떠올랐습니다. 그래도 아버지 생각나서 가져온 겁니다. 다음에 또 챙겨오겠습니다. 아들과 손주의 뒷모습이 언덕 아래로 사라지고 발자국 소리가 멀어지자 집 안에는 다시 고요만 남았습니다. 세나카는 등잔불 아래 앉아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자식이 해준 게 없다 는 말이 입 밖으로 나오지 않았는데도 마음은 이미 그 말을 수없이 되뇌고 있었습니다. 며칠 뒤 마을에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근처 숲길에 부처님이 머무르시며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계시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세나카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해가 기울 무렵 조용히 숲길을 향해 걸음을 옮겼습니다. 언덕 너머로는 저물어가는 해가 들판 위를 부드럽게 비추고 있었습니다. 숲 가장자리 빈터에는 사람들이 둥글게 앉아 있었고 그 가운데에 부처님이 조용한 눈빛으로 사람들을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그 눈빛은 머리 위에서 내리쬐는 한낮의 강한 해가 아니라 저녁 언덕을 비추는 부드러운 빛 같았습니다. 차례가 되어 세나카가 앞으로 나와 무릎을 꿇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자식이 해준 게 없다는 생각을 자꾸 품습니다. 이웃들이 자랑하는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가슴속에서 쓴말이 목 끝까지 올라옵니다. 그 말이 나오는 제 자신이 싫으면서도 서러운 마음이 함께 올라옵니다. 부처님이 세나카를 바라보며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 말이 가슴에서 올라올 때 너의 마음은 밝아지느냐 어두워지느냐. 세나카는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어두워집니다. 마치 방 안에 남아있던 빛마저 꺼져버리는 것 같습니다.
부처님의 입가에 옅은 미소가 번졌습니다. 하루의 해를 떠올려 보아라. 사람들은 대개 머리 위에 높이 떠있는 한낮의 해를 떠올리며 오늘은 빛을 잘 받았다고 말한다. 큰 집을 사준 자식, 많은 재물을 가져다 준 자식, 남들이 알아볼 만큼 눈부신 도움을 한 자식을 한낮의 해처럼 여긴다. 부처님은 서쪽 하늘을 향해 살짝 고개를 돌리셨습니다. 그러나 하늘을 가만히 바라보면 빛은 한낮에만 있는 것이 아니다. 아직 세상이 고요한 새벽에도 약하지만 길을 알아보게 해주는 빛이 있다. 하루를 마무리하며 마음을 쉬게 해주는 저녁빛도 있다. 한낮의 해만 빛이라고 여기면 새벽빛과 저녁빛은 아무 의미 없는 것처럼 느껴진다. 부처님의 목소리는 잔잔한 강물처럼 이어졌습니다. 사람들은 자기 삶을 돌아볼 때도 한낮에 해만 세려고 한다. 집을 사준 일, 큰 돈을 준 일, 눈부신 도움만을 손가락으로 헤아린다. 그러다 보니 새벽과 저녁에 찾아왔던 작은 빛들을 모두 잊어버리게 된다. 세나카는 지난 세월의 몇 장면을 떠올리기 시작했습니다. 몸져 누웠을 때 밤마다 약초를 다려와 문 앞에 두고 갔던 둘째 딸의 손길이 떠올랐습니다. 장에 나갈 때마다 자기 몫은 조금 줄이면서도 아버지 생각이 났다며 과일 한 봉지를 챙겨주던 막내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비가 심하게 쏟아지던 새벽 말없이 지붕을 고쳐놓고 흔적도 남기지 않고 돌아갔던 큰아들의 발자국이 생각났습니다. 그것들은 집을 사준 것도 아니었고 큰돈이 오간 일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돌이켜보니 그때마다 그의 하루는 덜 무너졌고 마음은 덜 외로웠습니다. 부처님이 다시 물었습니다. 너는 지금까지 무엇을 세어왔느냐? 받지 못했다고 느낀 큰 빚만 세고 있지 않았느냐? 새벽에 문득 찾아와 안부를 묻고 갔던 발걸음. 아플 때 말없이 건네진 물 한 그릇과 약초 한 다발. 잠시 앉아 웃어주고 돌아간 얼굴들도 모두 빛이었다. 다만 내 손가락이 그것을 세지 않았을 뿐이다. 세나카의 눈가에 천천히 눈물이 고였습니다. 부처님, 저는 받아야 할 큰 것만 세고 있었습니다. 이미 제 삶을 비추고 지나간 작은 빛들은 당연한 것처럼 여겼습니다. 부처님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자식이 해준 것이 없다는 말이 목까지 차오를 때마다 오늘 하루의 새벽빛과 저녁빛을 떠올려 보아라. 남들이 알아볼 만큼 큰 빛이 아니어도 좋다. 내 마음을 조금 덜 메마르게 했던 순간들을 하나씩 세어보아라. 그러면 그 말이 입 밖으로 나오는 횟수가 조금씩 줄어들 것이다. 해는 어느새 숲 너머로 내려가고 들판에는 부드러운 저녁빛만이 남았습니다. 세나카는 부처님께 예를 올리고 천천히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언덕길을 오르며 그는 머리 위가 아닌 앞길을 부드럽게 비추는 저녁 하늘을 가만히 바라보았습니다. 생각보다 그 빛은 길을 잃지 않을 만큼 충분히 밝았습니다. 집 문을 열자 낮에 켜두었던 작은 등잔이 아직 희미하게 방 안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아들이 떠나기 전 심지를 다듬어 두고 간 손길이 문득 떠올랐습니다. 세나카는 방 안에 앉아 낮에 건넸던 거친 말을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다른 말 한 줄이 있었다면 어땠을지 상상해 보았습니다. 바쁜데도 잊지 않고 와줘서 고맙다. 내가 들고 온 것보다 내 발걸음이 더 고맙구나. 그 말들은 한 번도 완전히 입 밖으로 나오지 못한 채 마음속 어딘가에서 잔잔한 비처럼만 머물러 있었습니다. 세나카는 등잔불을 바라보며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이제 한낮에 해만 쐬지 말자. 새벽과 저녁의 작은 빛들도 함께 세어보자. 그렇게 다짐하자 가슴 어딘가가 아주 조금 부드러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여전히 서운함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었지만 그 서운함 사이로 작은 빛들이 함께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이제 조용히 가슴 한켠에 내려놓겠습니다. 혹시 지금 이 이야기를 들으시며 자식이 해준 게 없다는 말이 목 끝까지 올라온 적이 떠오르신다면 그 마음도 그대로 괜찮습니다. 받지 못한 것만 세어보던 날들이 있었다면 오늘 밤만큼은 아주 작게라도 떠올릴 수 있는 새벽빛과 저녁빛 같은 순간들을 천천히 떠올려 보셔도 좋겠습니다. 눈에 잘 보이는 큰 해만 찾느라 지나쳐 버렸던 작은 빛들이 분명 한 번쯤은 당신의 삶을 비추고 지나갔을지 모릅니다. 오늘만은 자식에게서 받은 크고 작은 빛들을 하나씩 떠올려 보시며 그 빛들 사이에 서 있는 자신의 마음도 함께 부드럽게 안아주는 밤이 되기를 바랍니다.